자, 안녕하세요. 식빵입니다. 오늘은 RETSNOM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레츠놈인가? 뭐 레스놈인가? 아무튼 예, 아주 갓게임, 딱 봐도 갓게임이죠. 이거는 예, 고급 레스토랑. 고급 레스토랑이 뭐냐고요? 고갤러가 뭐냐고? 고갤러가 뭔지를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힘들어요. 다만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한 이제 특성을 말씀드리면, 네, 이 얘기 여러 번 했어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 안 할 겁니다. 매사에 사리 분별이 정확하며 교우 관계가 원만하고 이미 사귀는 애인이 있거나 애인이 없다 하더라도 주변에서 호감을 표시하는 이성이 두세 명 정도 있는, 누가 봐도 안정적이고 누가 봐도 친구가 되고 싶은 그런 사람. 싸구려 분식집도 즐기지만 고급 레스토랑에 가도 위축되지 않고 품격을 지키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품격 있는 사람들을 이제 고갤러라고 하죠. 아주 그냥 그런 분들이 주로 즐기시는 게임이 이제 고급 레스토랑 게임이다. 그리고 이제 그분들은 좀 이제 강한 여성을 좋아하고 약간 왜곡된 뭐 좀 욕구를 가지고 있긴 한데, 예, 좀 그런, 와, 이 점프력 장난 아닌데? 혹시 얘 점프샷 되나? 점프샷이 안 돼야지 갓게임인데? 점프샷 되면은 갓게임 아닙니다. 갓게임은 점프샷이 안 돼야 돼. 오, 이거 완전 페르시아 왕자인데? 이거 완전 페르시아의 왕자잖아, 그냥. <laughs> 어둠 속에서 문이 나타났다. 이거 완전 페르시아의 왕자구만. 저 열쇠가 있네. 그는 열쇠를 찾았다. 그는 첫 번째 문 조각을 찾았다. <coughs> 문 조각은 또 뭐냐? 문이면 문이지. 열쇠면 열쇠고. 저쪽으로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아, 막혀있죠. 미래의 연구실은 그가 기억하는 구조와 많이 달라져 있었다. 그는 여정이 길어질 것을 직감했다. 비밀동로의 존재는 살아남은 연구진이 있다는 확신을 그에게 주었다. 뭐죠 이거? 위에 뭔가, 예, 갓 몬스터가 있어요. 뭐지? 위? 위? 거울이다.
왠지 첫 번째 단서. 거울은 좌우가 반대다. 비치는 만큼만. 어이, 설마 네가 처음 왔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야? 네가 이 글을 읽고 있다는 것은 나도 실패했다는 뜻이겠지. 백신을 훔쳐. 그리고 과거를 바꿔줘. 이 영원 같은 쳇바퀴가 끝날 수 있도록. 어이, 잘 들어봐. 연구실에는 틀림없이 살아남은 박사들이 있어. 그리고 그들은 거울을 이용해서 깊은 미로를 만든 것 같아. 거울은 좌우가 반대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해. 거울의 반전 기능은 B 버튼을 눌러서 사용할 수 있어. 지금 시도해봐. 엥? 오른쪽 스틱을 위 또는 아래로 눌러서 반전된 영역을 살펴봐. 네 위치를 중심으로 거울 크기만큼 다시 B를 누르면은 원상 회복이 가능해. 거울을 없애봐. B를 누른 채로 움직여봐. 어? 이렇게. 야, 이씨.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이거는 내가 깔려 죽잖아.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죠? 이 미로 속에 숨어든 구세주를 찾아서 딸에게 영혼을 되찾아줘. 결국은 또 여자를 구하는 게임이네. 결국은 여자를 구하는 게임이구만. 예, 항상 모든 게임은 여자를 구하는 게임이야. 내가 초등학생 때 했던 더블 드래곤도 그랬어. 남자 주인공 둘이서 열심히 막 싸우고 부시고 해가지고 여자를 구한다? 여자를 구하면 그 여자가 이제 시키잖아. 자, 이제 둘이서 싸우세요. 이기는 사람 뽀뽀. 이런 식으로. 이런 게임이구만. 야야야, 매달려 빨리. 매달려. 아, 왜 안 매달리니? 잠깐만. 이거를 그러면 이만큼을 바꿔서 이렇게. 그지? 약간 이거는 logical 게임인데? 어쩌라고 또 바꾸라고. 아, 바꾸라고 힌트를 주는 거구만. 이렇게 조각을 3개를 다 모아야 되나 보다. 저 위에 하나 더 있죠? 잠깐만, 지금 바꾸면 나 떨어지는 거지. 취소는 못하나? 취소하려면 A 눌러도 취소가 안 돼. B를 한번 누르는 순간 취소 버튼은 없어. 어? 취소되네. 됐지? 또 바꿔서 지나가고.
이렇게 해서 점프, 플립. 이렇게 히든 아이템을 찾으라고. 토끼 인형이네. 딸에게 주면 좋아하겠지. 점프에 플립을 하라고. 이렇게? 이상한데? 이렇게 하면? 혹시 이런 곳에 히든 아이템이 있는 건가? 아니네. 저기 하나 더 있구나. 이해했다. 저 안에 있구나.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되나? 이렇게 바꾸고, 원상복귀밖에 안 돼? 이쪽에서 되네? 야, 저 토끼 어떻게 먹어야 돼, 씨. 있어봐, 나 토끼 먹을 거야. 나 먹을 거야. 토끼 먹을 거야. 나 먹을 거야. 토끼 먹을 거야. 어? 여기서 바꾸면? 어? 여기서 바꾸면? 똑같나? 이쯤에서 바꾸면? 딱 이쯤에서 바꾸면? 안 되네? 이러면 소용없잖아, 근데. 아, 이렇게? 아, 야, 야, 오른쪽을 바꾸겠다고, 오른쪽을. <coughs> 다시. 나 먹을 거야. 토끼 먹을 거야. 아이씨. 다시 해보자. 처음부터. 어디선가 틀어졌어. 어디서 틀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어디선가 틀어졌어. 자, 여기서 이 부분을 한 칸을 더 바꾸면 어때? 아까보다? 개 어려운데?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사다리를 이쪽으로 갖다 놓고 이러면 됐지? 그지? 아, 이거 어려운데? 갓게임인 줄 알았더니 똥게임이었어. 갓게임인 줄 알았는데 똥게임이었어. 토끼는 다 먹었다 일단. 토끼는 먹었어. 야, 페르시아의 왕자 플러스 뭔가 이제 퍼즐 어떤 그런 느낌? 일단 딱 들어가는 건 완전 페르시아의 왕자네. 토끼 인형 하나만 있으면 되지 왜 굳이 두 개를 들고 가야 되나? 그것도 그래, 맞아. 그것도 웃긴다. 하나면 됐지 뭘 두 개를, 어? 두 개나 들고 가려고 그래? 얘가 잘못했네. 왜? 깜짝아. 피해가야겠죠? 딱 봐도. 메롱. 쟤들, 오! 내 생각대로야. 벽에 깔아서 죽일 수 있어. 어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슈퍼마리오처럼 머리를 밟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봤어요, 나도. 그렇게 생각하던 때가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해봤으나 안 됐어. 해봤는데 안 되더라. 방금 해봤잖아. 일로와. 내려가되나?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군, 젠장. 이럴 때는 <laughs> 자폭을 할 수 있어. 자폭을 할 수 있습니다. 자폭을 할 수 있어요. 혹시나 하고 내려가 봤는데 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그냥 뛰면 될 것 같은데? 왠지 불안해서 내가 이렇게 하긴 하는데 그냥 뛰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뭐지? 뭐 모은 건가? 나는 점프 점프하는 게 좋은데 얘는 뭐 나에게 머리를 쓰라고 해. 나는 그냥 점프 점프만 하고 싶은데 자꾸 나에게 머리를 쓰래. 넌 다음 층으로 이어진 문을 찾아야 해. 문은 두 조각으로 나뉘고 있고 열쇠가 있어야만 열 수 있지. 알았어요. 네. 좋은 충고 고맙습니다. 별로 도움이 되진 않았어요. 열쇠 먹었고 일로 올라가야 되지. 근데 못 올라가지? 그럼 바꿔야지 벽을. 어? 아닌가? 잠깐만. 이 벽을 가져와야 돼. 그렇지. 열쇠를 찾았다. 딸에게 줄 토끼 선물까지 찾아다닐 여력이 있나? 너 그렇게 똑똑하지 않아. 야, 내가 먹는다 내가 씨. 은근히 사람을 자극하네. 야, 내가 먹는다 내가. 너 기다려. 너 꼼짝 말고 기다려. 내가 그 먹는다 내가. 어이? 이렇게 하면? 너이 새끼. 봤냐 이 자식아. 그는 딸에게 선물할 토끼 인형을 찾았다. 밑에 뭐 있지 않을까? 내려갔다가 못 올라올 수도 있는데 내려가는 길이 맞아. 그럼 저 위에는 뭐가 있지 않을까? 밑에가 맞다고 그러니까 위에가 궁금하다. 못 올라가나? 못 올라가나? 이렇게 하면은 있어봐. 나 위에 뭐 있을 거야. 토끼가 있었으니까 뭔가 있지 않겠니? 가봐 가봐. 못 올라간다고 전해라. <coughs> 어? 가장 마지막에 반전된 영역을 뒤집어야 돼? 한 번에 그렇게 여러 개를 동시에 할 순 없는 거야? 됐어, 뒤집었지? 그치? 야, 어이, 그 앞은 지옥이다. 반전된 영역은 겹쳐질 수 있어. 교집합이 반복되면 블럭을 전혀 다른 공간으로 옮길 수 있을 거야. 이 말이죠, 결국. 문이 열렸다. 절로 가래, 절로. 어둠 속에서 문이 나타났다. 나한테는 열쇠도 있고. 문 조각은 뭐냐? 오. 문 조각이 있어야 문을 만들 수 있나? 그러네. 문 조각이 있어야 문을 만들 수 있고, 열쇠도 있어야 되고, 토끼 인형도 찾아야 되고. 골치 아프네. 믿음의 도약이 끝나면 다시 저문으로 돌아와야 할 것 같아. 믿음의 도약이라면 역시 이런 거? 신뢰의 도약? 신뢰의 도약. 이런 거. 슝! 이런 거. 슝! 하는 거 있잖아. 프로이덴탈님 어서와요. 아, 믿음의 도약이라며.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슝! 이러면서 이렇게 딱 떨어지는데, 졸라 멋있게 떨어지는데 죽을 줄 알았는데 거기 지푸라기가 있어. 지푸라기에 탁 떨어지는 거지. 마침 그 옆을 지나가는 템플러가 있으면은 그대로 암살 버튼 눌러가지고 그냥 템플 기사단 아주 나쁜 놈들이야. 게임 이름이 뭔가요? 어쌔신 크리드요. 아, 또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숨겨놨냐. 이거 너무 갓게임인데? 좀 심하게 갓게임인데요, 이거. <laughs> 내가 좀 감당하기 힘든데. 일단 좀 더 버텨봅시다. 아직 몰라. 아직 우리가 이 갓게임의 진가를 판단하기에는 좀 일러요. 이런 말이 있어요. 심리학에서 여러분들은 여러분이라는 사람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얼만큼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까? 누군가가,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가, 우리 가족이 아닌 다른 누군가가, 처음 보는 누군가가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진정한 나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려면 얼마나 필요하겠어요? 1시간? 택도 없죠. 하루? 택도 없어. 최소 1년을 사귄 친구도 나에 대해서는 제대로 몰라. 한 10년은 사귄 고한 친구 정도 되면 좀 나랑 좀 이제 이게 죽이 맞아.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평균적으로 한 적어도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는 서로 이렇게 깊은 대화를 해야 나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거다 라고 사람들이 대답해요. 적어도 서너 시간은 깊은 대화를 해야 돼. 반대로 똑같은 사람들에게 또 물어봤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처음 만난 누군가가 어떤 사람인지를 판단하는 데는 얼마나 걸리시나요? 1분 30초. 얼굴 딱 보고 눈빛 딱 보고 인사하고 자기소개하면 끝. 이 새끼는 이런 놈이구만. 얘는 이런 놈이구만. 야, 그 완전 싸가지 없어 걔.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알기에 우리는 아직까지 30분의 시간도 흐르지 않았어요. 조금 더, 이 게임이 진정 어떤 게임인지는 조금 더 해봅시다. 아, 1분 30초 지났다고? 그래? 1분 30초 지났어? 그렇단 말이야? 왜? 열쇠 어디 갔냐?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바꾸면, 못 지나가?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바꾸면, 자, 여기서 이렇게, 잠깐, 이렇게, 엥? 이쪽으로 갑시다. 잠깐만, 저 먹어야지. 아, 완전 갓게임이구만. 플립. 아, 여기서 바꾸라고? 올? 천재인데? 이런 방법이? 잠깐만, 저 디딤돌을 가져와야 되지? 이거를 가져와야 되지 않겠니? 얘를 가져와야, 그지? 이런 식으로 조금씩 전진을!
이야! 큰일 났다. 어! 다시, 다시. 아! 이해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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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디딤돌 일로와. 어이, 디딤돌 일로와. 이야! 봤지? 이해했어. 이 게임 뭐냐고요? 갓게임이요. 완전 고급 레스토랑이구만. 토끼는 필수 조건이 아니야. 토끼에 대한 미련을 버려. To move the hole. 있어봐. 일단 이거부터 먹고. 열쇠 먹어! 먹고 죽었네. 어잉? 야, 이딴 데다 숨겨놓으면 어떻게 찾으라고, 씨. 장난쳐? 저 어떻게 찾아, 저거를. <coughs> 이렇게 바꾸고, 아, 저기 있었구나, 저게. 토끼 먹고. 나 돌아가고 싶어. 와! 어떡하냐? 와! 어떡하냐? 여기 아니었나? 어디였지, 아까? 아까 어디였냐? 어디에 숨겨놨는지를 모르겠다. 여기가 아닌가? 여긴가? 아닌데? 그치, 이렇게 먹고 일단 으차! 으차! 야차! 으자! 매달려! 그렇지. <coughs> 으아! 열쇠부터 먹자. 열쇠 먹고 문으로 들어가면 돼. 예, 절로 들어가야 돼. <coughs> 저기 밑으로 가야 돼. 여기거든, 여기. 저기가 입구거든. 아까 여기까지 했었지. 여기서 바꾼 다음에 붙어. 그리고 일로 들어가야 돼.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기로 들어가려면 발판을 야, 이거 빡인데? <laughs> 다시 올라가자. 문조각 하나 뭐 못 집었나? 내가 문조각 하나를 못 모았나? 매달려! 잠깐만, 문조각 하나 더 모아야 되지. 오, 저거. 여기서 바꾸면 돼. 그치, 여기야, 여기. 그러면 저쪽이거든. 얘를 일로 빼놔. 자, 그 다음에 일로 점프한 다음에 한 칸씩. 아닌데, 자, 높이가 요놈이 높이가 좀 맞아. 저놈을 데리고 와야 돼. 이놈을 데리고 와야 돼. 요놈을 데리고 와야 돼. 쟤를 데리고 와야 돼. 아, 뭐야. 씨. 아, 나 그냥 이렇게 해달라고. 아, 그냥 해달라고, 그냥. 그냥 해달라고. 그냥 하게 해달라고. 왜 죽는다! 세 번까지밖에 못하는구나, 뒤집는 거를. 세 번 이상 하면은 더 이상 안 돼. 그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의외로 안 된다! 일단 입구를 열어. 여기 입구를 열어. 일로 들어가야 돼. 오! 이거 어때? 왜?
이렇게 열었잖아? 다 열지 말고 이 정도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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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지, 됐지. 지금이다. 어때? 개쩔? 개쩔? 이렇게 깨면 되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답답해. 다 보여주는데 빨간 타일이. 아, 네가 사서 해. <laughs> 왜 구경하고 있어. 그들은 좀비가 아니라 병든 인간들이야. 신께서 날 용서하실까? RB 버튼을 누르고 총이 있었어? 야, 총이 있는 걸 왜 이제 얘기해줘? 나 그동안 좀비한테 막 죽었는데 왜 이제 얘기해줘? 씨. 아, 짜증나네. 씨, 좀비한테 죽을 때 씨, 가만히 있다가 왜? 헤헤. 아싸. <laughs> 잠깐만. 잠깐, 잠깐. 으차! 어때? 왜? 으아! 어때, 어때, 어때? 아! 이게 아닌가? 이게 아닌가벼? 어때? 으아! 으아! 이게 아니네? 식빵님 결혼하심? 결혼했습니다만. 아, 한 칸이 모자라, 한 칸이. 한 칸이 모자라. 아이씨, 잠깐만. 좀 보고 오자.